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지금 요게 이십오 년도에 새로 나온 퀄리 엑스트론 프로 S입니다. 기존의 퀄리 스포츠의 제품들이 가성비 깡패로 나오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사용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도 많이 팔았던 제품입니다. 많이 팔고 소개도 많이 했던 제품이고, 근데 요렇게 있는 이유 제가 특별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모터 파워는 우리가 생각할 때 허브 모터나 이런 거 할 때 오백 와트가 전기 자전거로 해서 자전거 도로 진입 가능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 뭐 법이 그렇게 돼 있죠. 그렇게 돼 있는데 미드 모터에서는 이제 모터 파워를 갖다가 계산을 합니다. 모터 파워를 계산을 하는데, 어 개인적으로 미드모터 중앙 구동형을 갖다가 굉장히 추천하는 편이었고, 그게 아니면 토크 센서를 쓰는 뭐 그런 제품을 얘기를 드렸는데, 중앙 구동형 같은 경우는 거의 다 토크 센서입니다. 토크라는 건 한마디로 힘이죠. 힘. 힘을 내가 주었을 때 구동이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그런 시스템에 얘가 모터가 어느 정도 파워를 가지고 있는지 그거에 대한 의문점이나 궁금증이 생기게 돼요. 그 궁금증이 생기는데, 사실상 이게 토크 값이 너무 세도 문제가 되겠지만, 이 힘에 따라서 내가 언덕을 그리고 평지를 갈 때 어느 정도 파워를 쓰느냐, 이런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퀄리 엑스트론 프로 S 같은 경우는 모터 파워가 백삼십 뉴턴이에요. 백삼십 뉴턴인데 보통 이제 중앙 구동 형태로, 중앙 구동 형태로 나오는데, 걔네들 같은 경우도 몇 뉴턴 힘 막 이렇게 나와요. 제가 리뷰했던 것 중에 트랙 레일 세븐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걔를 봤는데 그 자전거 가지고 제가 아차산에 그 아차산은 산악 바위를 갖다가 쭉쭉쭉 올라갔던 그 경험이 있어요. 그 정도 파워를 가지고 있는 거 보고, 보통 산악 자전거를 즐기시는 분들 중에 그 전기 자전거를 가지고 즐기시는 분들은 다 그렇게 즐기고 계세요. 지금도 즐기고 그렇게 계시는데, 그 자전거가 팔십 뉴턴의 힘을 가지고 있는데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백삼십 뉴턴이라는 파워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그거죠. 거의 두 배에 가까운 파워를 가지고 있는 형태죠. 약 뭐 팔십에서 백삼십, 좀 뭐 두 배까지는 그렇지만 그 정도 파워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를 어떤 뉴턴 파워의, 파워의 토크 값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그럼 궁금하잖아요. 아니, 전기 산악 자전거가 팔십 뉴턴의 힘으로 언덕을 올라가는데, 산악 바위로 올라가는데, 그러면 얘는 올라갈 수 있어? 없어? 이런 형태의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테스트 해보고 싶었던 게, 얘를 가지고 산악지형, 흙길, 흙길의 언덕을 올라갈 수 있느냐. 이론상으로는 그 힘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 그러면 얘 가지고 실제로 올라가 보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얘를 가지고 제가 다음번 시간에는 영상을 올-, 얘를 타고 산을 올라가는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이제 봄 시즌이 돼서 매장도 바쁜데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궁금하고, 보통 이제 자전거 가지고 배달을 하시거나 아니면 출퇴근하시고 뭐 다 뭐 여러 용도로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제가 아는 바로는 산을 올라갈 수 있는 정도의 모터 파워를 가지고 있다면 뭐 우리나라에서 어디든 편하게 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걸 제가 직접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바쁜 시간 쪼개서 잠을 줄여가면서 아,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오늘 이 제품 소개하고 모터, 모터 파워에 대한 얘기도 하고 그 다음번에 그 형태로 하겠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다음번 영상에는 퀄리 엑스트론 프로 S 가지고 산악 지형에서 한번 타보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걸 가지고 산에 갈 일은 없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아니 왜 그 산에 가서 탈 것도 아닌데 왜 이걸 가지고 그런 테스트를 하느냐. 극한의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는 게 개인적으로 그냥 제품을 설명하는 건데 제품을 설명해드리고 얘가 어느 정도 극한까지 버틸 수 있는지 모터 파워를 제가 하고 싶은 테스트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시간과 여건이 되는 한도 내에서 하려고 하는데 다양한 테스트를 더 하도록 하고, 퀄리 엑스트론 프로 S는 제가 그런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영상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제품 소개라든지 테스트 영상이라든지 또 제품 소개, 제품 소개, 제품 소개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가급적이면 제품을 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는 좋은 생각 전기자전거 매장으로 거듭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방문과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